내가 다쳤을 때 빨리 회복될 줄 알았어. 어, 근데 일 년 육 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. 어, 나는 그때 엄청 내 좌절감을 느꼈거든. 수능날 교통사고 당하는 느낌. 아, 너무 허무하더라고. 내가 하고 있던 루틴 자체가 다 사라질 거 아니야.
음.
그러니까 그때 엄청 좌절감을 느꼈던 것 같아. 그래서 계속 좀 대리만족으로 선수분들의 인스타그램을 많이 봤던 것 같아. 뭐 김승민 선수님, 그리고 오인근 선수님, 좀 이런 분들을 내가 워낙 좋아하기도 했고, 그분들이 이제 운동하는 장면들도 많이 보고, 그분들이 나간 대회 영상도 많이 보고, 좀 내가 아팠을 때 많이 힘이 됐던 것 같아. 어, 그리고 그분들이 나는 그래서 고마웠어.
음.
그분들은 모르겠지. 근데 나는 굉장히 감사했거든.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때 그 선수들에게 느꼈던 그 감사한 마음을 좀 내가 촬영 감독으로서 좀 담아내고 싶었던 것 같아.
음.
지금 이 빌트핏 모티베이션이 어떻게 보면 시작이 된 거지.
음.
아, 우리는 뭐 이걸로 인해 가지고 뭐 돈을 받는 게 아니라 선수한테도 그렇고 우리한테도 서로 윈윈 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자.
음.
그 영상은 우리 영상 모티베이션 브랜드를 바이럴할 수 있는 영상을 우리는 찍고, 그 선수는 이 영상으로 본인을 피알할 수 있는 영상을 이제 담아내자라는 게 우리의 목적이었고.
그치. 그리고 사람들한테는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뭔가 에너지가 될 수 있을 만한 메시지를 전달하자가 우리의 목적이었지.
그치. 그 모티베이션이라는 것 자체가 뭐 좀 뻔할 수도 있는데 말 그대로 동기부여 영상이 이 선수를 좋아하는 팬들이 봤을 때 나는 그 팬들한테 그 에너지도 엄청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.
음. 그치.
그리고 그 선수 스스로한테도 엄청 동기부여가 잘 될 것 같아. 어, 아, 내가 이 영상을 찍었었지. 아, 내가 훈련하는 모습이 이렇구나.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촬영할 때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가 아니라 진짜 그 사람이 리얼하게 훈련하는 모습을 담아내잖아. 진짜 그 사람 훈련하는 거야.
그치.
그걸 담아내는 거니까 우리는.